이제 페루에서 가장 중요한 마추픽추를 가는 날이라 픽업을 왔습니다. 픽업온 배는 그래도 꽤 좋은 것 같아요. 편안합니다.
Matrimonio al hombre. Si el hombre acepta, acepta.
이제 친체로 관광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가는 길에 기념품점들도 꽤 많이 있어요. 여기 페루 산들이 다 저렇게 돼 있는 게 좀 멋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생겼지?
여기서 이제 10분 동안 자유시간을 준대요. 알아서 사진 찍고 구경하고 다시 10분 뒤에 모이라고 합니다. 계단식 논처럼 돼 있는 것 같아요. 엄청 멋있네. 여기가 생각보다 넓어서 자유시간 10분인데 되게 짧은 것 같아요. 사진 몇 장 찍으니까 벌써 10분 다 지나가지고. 근데 여기 이게 3900m라서 뛰면 또 혹시 고산증 올까봐 서두르지도 못하고. 친체로에서 한 30분 정도 와서 모레이에 도착을 했어요.
This is Moray.
아까 친체로는 3900m였는데 오히려 여기가 더 고지대처럼 보여요. 근처에 산들이 있어서 그런가. 와, 진짜 크다. 저희 팀은 가이드님이 저렇게 다 사진 찍어주셔요. 저기가 좋은 포인트라고 사진 찍기. 이 영상으로 뭔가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여기 저기 사람들이 있는데 완전 개미, 화면에서 거의 잘 보이지도 않아.
엄청 커. 개미처럼 보여.
완전 개미같죠.
사람들 저기 있잖아, 저기.
여기.
Wow.
<laughs> One picture.
Okay, one picture. Two, one. You fly too much.
오호, 이거 잘 나왔다.
Yes, look. I send, don't worry.
오.
Okay. See, I'll.
이제 살리네라스 염전에 도착을 했거든요. 여기 이렇게 차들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저 절벽을 이렇게 차 타고 내려왔어요.
Yes.
입장권 기념으로 소금을 준대요.
Imagine. Okay.
생각보다 작아서 가져갈 만할 것 같아요. 소금 받고 이제 본격적으로 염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산속에 염전이 있다는 게 상상이 안 돼. 이제 염전 쪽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오, 소금 많이 쌓여있네 여기. 여기서 악기 연주하고 있으니까 더 이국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여기 아예 염전 안에는 이렇게 막아서 못 들어가게 해놓은 것 같아요. 아마 위생이랑 오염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여기 소금물이 이렇게 내려오는 건가 봐요. 이렇게 내려와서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소금을 만드는 것 같아요.
신기해.
그러게. 일하고 계신 분도 있다. 오전에는 친체로 모라이 살라이네스 관광을 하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요. 완전 절벽 옆으로 지나가고 있어요. 이 밑에 한 대쯤은 차가 굴러 떨어져 있을 법한데 이 길에 이제 두 대가 가면은 심장 졸여야 됩니다. 이제 점심 뷔페 먹으러 도착했어요. 제발 맛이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식당이 깔끔한 것 같아요. 이렇게 정원도 있고 식당에 사람이 엄청 많아요. 저희 바로 이렇게 제일 시끄러운 자리에 앉았어요. 여기 메뉴에 옥수수가 있는데 엄청 거대해요. 근데 좀 아쉬운 건 맛이 없어요. 옥수수가 팍팍 쳐야 되는데 그냥 찐 느낌. 밥을 먹고 이제 오얀따이땀보로 왔어요. 오얀따이땀보로 오는 길이 되게 이뻐서 볼만했고, 마지막으로 여기 투어 그룹이랑은 여기를 마지막으로 들어가고 이제 모여서 각자 갈 길을 가요. 정민이는 힘들어가지고 그냥 카페에서 기다린다 하는데 오늘 온 곳 중에 여기가 제일 멋있는 것 같은데,
They live like a dry potato.
여기 보이는 요게 잉카 제국에서 냉장고로 썼었대요.
Corn, quinoa. They live in that.
냉장고 옆에는 여기 약간 모아이 석상처럼 사람 얼굴도 있어요.
Y muchos piensan que es la cara de papá.
지금 계단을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다 같이 쉬다가 지금 제가 가이드님 다음으로 제일 먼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모여있을 때 저 한국인한테 물어보겠다고 힘드냐 안 힘드냐 이래서 제가 힘들지는 않다라고 했더니 다른 사람들 앉자마자
It's total easy.
<laughs> 예,
Okay, now come to here, please.
앉자마자 바로 다시 출발하고 있어요.
We wait here, please.
아, 오케이.
Muy bien. Vengan.
여기 중간중간에 쉬면서 가이드님 설명 들으면서 올라오니까 생각보다 힘들지 않게 올라왔어요.
No cualquiera persona en las partes superiores van a poder observar o ver quienes llegaban a este lugar.
저쪽 너머로 가면은 마추픽추가 있다고 하고 여기는 군사시설로 쓰였었대요.
Y en la época inca tampoco no todos.
진짜 이 작은 마을에 관광객이 바글바글한 것 같아요. 이제 성스러운 계곡 투어 마치고 여기 오얀따이땀보라는 도시에서 마추픽추를 가려면 아구아스 깔리엔테라는 도시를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기차를 타고 아구아스 깔리엔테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는 이제 가이드 없이 저희가 알아서 기차역 가서 기차 타고 그쪽 가서 현지 가이드를 또 만나는 방식이에요. 아구아스 깔리엔테 가는 기차역에 도착을 했어요. 요거는 기차인데 저희가 탈 기차는 아니고 저희 기차가 여기 페루레일이랑 잉카레일 두 개가 있는데 저희 건 잉카레일이어서 기다려야 돼요. 이제 저희가 탈 기차가 왔어요. 여기 기차 타기 전에 이렇게 전통 의상 입고 신나게 공연을 해주세요. 이렇게 기차 타면 짐 두는 칸이 있는 것 같아요. 그 자리는 지정좌석이라서 저희 자리로 찾아가야 됩니다. 이제 요거 타고 1시간 40분 가면은 마추픽추가 있는 아구아스 깔리엔테라는 곳에 도착을 해요. 산에 구름 떠 있는 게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이제 아구아스 깔리엔테스 역에 내려서 여기서 저희 가이드님을 찾아야 돼요. 이렇게 공항에서처럼 표지판 들고 계셔가지고 저희 가이드님 찾으면 됩니다. 이제 가이드님 만나서 이동하고 있어요. 실 들어왔는데 생각보다 숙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여기 마추픽추 숙소가 안 좋다는 소리를 워낙 많이 들어가지고 좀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깔끔하고 뭐 따뜻한 물만 잘 나온다면은 큰 문제 없을 것 같은 느낌? 오늘 아침에 이제 마추픽추 갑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마추픽추 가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 공원에서 가이드 만나기로 했는데 여기서 전부 가이드들 만나나 봐요. 여기가 아마 가이드 만나는 국룰 장소인 것 같아요.
우리 소리 지를까? 카페리.
여기서 약간 경매장처럼 투숙객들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아요. 아까 그 긴 줄에 내가 서게 될 줄이야. 아까보다 사람 훨씬 많아졌어. 지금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 한 2, 30분 정도 가야 돼요. 분명 조금 전까지만 해도 우중충했는데 갑자기 해가 완전 해가 쨍하게 떴어요. 이 마추픽추 위에 올라가서 내려면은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정상 도착하니까 갑자기 비 오기 시작해요. 아니, 저 이거 잘 때 엄청 맑아 짱짱했었단 말이야. 갑자기 이 구름 속으로 들어와서 그런 것 같아. 이제 마추픽추 입구에 도착했어요. 화장실은 저 안에 넣고 여기 있는 화장실이 마지막이래요. 이제 딱 마추픽추 입장을 했거든요. 와, 근데 되게 딱 들어오자마자 웅장하네. 이게 버스 타고 올라오면서 느낀 게 왜 여기가 세계 7대 불가사의인지 알겠다는 게 바로 느껴지는 게, 버스 타고 엄청 꼬불꼬불하게 한 2, 30분 올라왔는데 이거를 몇백 년 전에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는 것 같아요. 이게 구름이 실시간으로 걷혔다가 생겼다 해서 실시간으로 날씨가 바뀌어요. 여기 마추픽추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서킷 2인데 여기가 서킷이 1, 2, 3, 4로 나눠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서킷 2로 갑니다.
Machu Picchu. But we don't know what's the real name of that city. The name was lost along the
사진으로만 보던 장면이에요. 그래도 이쪽 오니까 지금 맑아진 것 같아요. 해를 떠가지고. 아, 근데 이거를 지금도 이렇게 만들려면 엄청 힘들 것 같은데 어떻게 몇백 년 전에 진짜 이 돌덩이들을 옮겨서 만들었냐, 이 높은 곳에. 역시 사진 찍는 사람들로 완전 바글바글해요.
place.
아, 근데 여기 마추픽추가 워낙 관광객이 많다 보니까 약간 배짱 장사하는 게 이런 데에서 한 길로밖에 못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저기 아까 가이드랑 있던 곳에서 좀 넓은 곳이었는데 어쩌다 여기 인파에 섞여가지고 뒤로 가이드 쪽으로 가려고 하니까 그 막 관리인들이 되게 제지를 해가지고 눈치껏 슬금슬금 뒤로 가다가 어찌 저찌 해서 가이드랑 만나기는 했는데 여기
무조건 한 길로. 아주 조심해야 돼.
그냥 가이드랑 꼭 붙어 다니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유 시간을 줘도 잘 보고 다녀야 될 것 같아.
뒤로 원칙적으로 뒤로 가는 건 안 되는데 가이드님이 자기 이름 얘기하면은 보내준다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 보면은 그 관리인이 자기를 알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 보면은 좀 여기서도 지연이 먹히는 게 아닌가. 이제 아까 위에서 보던 여기 도시로 들어가고 있어요. 근데 원래는 이 도시 이름이 마추픽추는 아니고 마추픽추는 산 이름이래요. 여기 도시는 이름을 모른대요. 그냥 마추픽추라 부르는 거고 아무도 진짜 원래 이름이 뭐였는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저 산이 마추픽추라고 합니다. 요거는 와이나 픽추라는 건데 저기 가려면 다른 티켓을 사야 되고 저기는 엄청 가파른데 계단으로 올라갈 수가 있대요. 여기서 보면 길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근데 페루가 되게 부러운 게 여기 오려면 2달 정도 전에 예약을 해야 되고 그것도 심지어 꽉 차고 관광객이 많아서 한 길로만 가게 만드는 거 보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는지 좀 가늠이 안 될 정도인데 이 마추픽추 가지고 페루는 돈을 얼마나 벌지 가만히 있어도 그냥 진짜 돈이 굴러 들어온 게 너무 부럽다. 여기 도마뱀도 살고 있어요. 잘 보이나 여기? 늠름하게 있네. 저기 벽돌에 조금 네모난 구멍들은 배수 시스템이네요. 여기 밑에 강은 아마존이래요. 지금은 또 해가 들어왔어요. 저희가 저쪽에서 이쪽을 봐야 완전 그 우리가 아는 마추픽추의 모습이 나오는데 저기서 보고 이쪽으로 오니까 딱 해가 들어가서 날씨도 선선해지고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이렇게 사방이 완전 엄청 높은 산들인데 여기다 어떻게 이걸 지을 생각을 하고 어떻게 지었고 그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투어는 입장하고부터 2시간 정도 진행됐고 저희 가이드님은 한국어도 조금 하실 줄 알아가지고 중간중간 한국어도 섞으시고 영어도 되게 어렵지 않게 해주셔가지고 영어 잘 못해도 알아들을 수 있었어요. 근데 나갔는데도 <laughs> 출구까지 꽤 걸어야 돼. 구경하다 보니까 은근 많이 간 것 같아요. 와, 이쪽 멋있어요. 잉카 제국 정복하고 갑니다. 마추픽추에서 내려올 때도 버스를 타고 왔어요. 저희가 예약한 패키지에 올라가는 버스는 포함이 돼 있는데 내려오는 거는 포함이 안 돼 있어서 따로 저희가 샀는데 인당 45솔, 2만원 가까이, 한 18,000원 그 정도고. 점심 먹으러 왔는데 view가 아주 좋아요. 흙탕물인 거 빼면은. 여기 식당 와서 치차론이랑 해산물 볶음밥 시켰어요. 근데 여기 마추픽추가 있어서 물가가 진짜 살벌해요. 이렇게 해서 한 거의 4만원? 그래도 생각보다 비주얼은 나쁘지 않아서 기대가 되는데 치차론 완전히 통삼겹.
으,
별로야?
이거 완전 고수.
소스?
어.
한번 삼겹살을 먹어보겠습니다. 통삼겹.
맛있어?
뜨거워.
뜨거워? 나 먹어볼래.
근데 비계가 많아서 살짝 느끼해. 양이 꽤 되네 이렇게.
밥 먹고 있는데 버스 지나가요. 여기 버스 정류장, 아, 버스를 기차 되게 바로 앞에 있는 식당이어가지고 지금 막 꽁치렁대면서 완두콩 싫어하는데 뭐라 뭐라 하더니 <laughs> 완두콩 저 먹으라고 너 먹어 이래서 봤더니 이렇게 뭐 하는 거였어?
너무 많아.
그러니까 그걸 날 다 먹이겠다는 거 아니야.
먹기 싫으면 먹지 마.
아니, 먹을 건데 약간 괘씸해가지고. 점심 먹고 나왔는데 비가 갑자기 엄청 많이 내려요. 진짜 다행히 마추픽추 내려오고 나서 비 와서 진짜 다행인 것 같아요. 지금 위에 있는 사람들은 엄청 짜증날 것 같은데. 시간 다 돼가가지고 기차역으로 가고 있어요. 기차 줄인가? 그런가 봐. 시장이 있어요. 신기하게. 지금 약간 기차 줄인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날씨가 진짜 실시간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진짜 여기는 우비 필수. 이제 여기 오얀따이땀보에 기차 타고 도착해서 저희는 여기서 1박 하거든요. 보통 마추픽추 갔다가 오얀따이땀보로 와서 바로 쿠스코로 가는데 저희는 여기서 1박 하려고 숙소를 따로 잡았고, 방은 좋은데 그 주인장이 되게 자유분방한 게 키 그냥 프론트에다 올려두고 알아서 가져가라고 자기 맡겨놨으니까 이렇게 마취앱이 왔어요. 이렇게 객실에서 정원도 보이고 2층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제 저녁 먹으러 나왔어요. 근데 저녁 시간인데 6시 반인데 아무도 없어. 다들 마추픽추 갔다가 바로 쿠스코로 가는지 아무도 없고, 저희는 여기서 알파카 스테이크 먹으려고 지금 알파카 스테이크 시켰고, 정민이는 송어 구이 시켰어요. 그리고 맥주도 하나 시켰어요. 여기 페루 와서 지금 맥주를 처음 먹거든요. 제가 계속 약간 물갈이인지 장염인지 좀 속이 안 좋아가지고 음식 조심하다가 이제 좀 괜찮아져서 일주일 만에 처음으로 맥주를 시켜봅니다.
꽃이랑 같이 찍어줄게.
이게 약간 여기 그 테라 같은 그런 것 같아.
어. 어때? 눈이 땡그래졌네. 맛있어?
맛있네. 근데 엄청 시원하진 않다.
나 뭔가 탄산을 탁 기대했는데 탄산이 별로.
이건 제 알파카 스테이크고 그거는 정민이 송어. 알파카 스테이크는 양이 그렇게 많은 것 같진 않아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약간 알파카 스테이크만 좀 덩그러니 나오는 느낌이 있다. 생각해보니까 이건 따로 굽기를 안 물어보네. 처음엔 그냥 오리지널로. 별 생각 안 들어.
그래?
살짝 질긴 것 같은 질긴 스테이크 살짝? 맛이 없진 않은데
응.
굳이 알파카 스테이크를 먹진 않을 것 같아.
음.
그냥 소가 더 맛있어. 새로 와봤으니까 먹는 거지. 근데 나쁘진 않아.
아, 페루 아니면 언제 또 먹겠어?
맛이 있긴 해. 한번 소스를 찍어 먹어볼까? 약간 바질 소스 같은 거. 좀 짭짤해. 근데 이게 바질 때문에 짭짤한 건지 내가 먹은 부분이 소금이 많이 쳐져 있는 건지 모르겠어. 근데 뭐 그냥 괜찮은 맛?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니고 나 괜찮아. 먹을만해.
다음에 또 먹을 의향 있어?
주면 먹는데 굳이.
<laughs> 사서 먹진 않는다.
저녁 다 먹고 숙소로 돌아가기 전에 저희 내일 여기 오얀따이땀보에서 쿠스코로 가야 돼서 그거 가는 차량 좀 예약하러 가고 있어요. 이제 내일 쿠스코로 가면 한 3박 정도 하고 볼리비아로 갈 예정인데 이번 영상은 1박 2일 성스러운 계곡 투어와 마추픽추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포토존에 사람들 엄청 많아요. 와, 멋있다.
이제 머리를 자르려고 하는데 부족 미족처럼 이렇게 목에 뭘 감싸줘요.